이딴 거, 이딴, 이딴 거. 넌 뭘 기다리고 있니? 너 밖에 나가기, 너 지금 타이밍 잡고 있는 거야. <laughs> 밖에 나가고 싶지 너. 저기요. 제 말 듣고 계세요? 제 말 듣고 계세요? 콜보님? 들리세요? 똑똑. <laughs> 커플분들. 제 사진 마음에 들어 해주십니다. 창피해라. 저희 옷걸이째로 다 드리거든요, 이거. 안에 사진도 있어요. 무슨 사진인지는 비밀이야. 사면, 어, 언니 이거 사면은 첫 구매예요, 향수.
왔는데 사줘야지. 아 진짜 그럼 내가 게시를 해주겠어.
오, 언니 고마워요. 카운터, 고객님 카운터 가서 결제하세요.
일단은 어 이거 시트러스처럼 되게 시원한 향이에요.
네. 뭔데요, 뭔데, 뭔데?
약속한 아 포근한 이불 속이네.
포근한 줄.
<laughs> 야 아까 일- 약속 <laughs> 1월 4일 해가지고 그건 줄 알았는데 케이스도 되게 이뻐요.
예쁘죠, 예쁘죠? 딱 그냥 글씨만 심플하게 적어놨습니다.
어, 향 다 좋은 것 같아요. 어떡하죠? 다 사기엔 돈이 없는데?
어떡하지, 어떡하지? 다 사기에는 힘들 텐데. 하나만 빨리 골라요. <laughs> 말씀해보세요.
페북 페북 사, 사진을 다, 다, 다 저장을 했는데 인스타에 더 많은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인스타 저장을 한 200장을 했는데 다 날라가서 울었어요.
네. 아, 진짜요? 했는데. 어머, 진짜 울었어요? 어머, 세상에. 몇 살이에요?
저 이제 19살 돼요.
아, 진짜요?
손 떨려 어떡해.
자.
어, 나 진짜 손 떨려.
하나, 둘, 셋.
어디 봐야 돼요?
나 여기. <laughs> 여기, 여기, 본인 카메라. 하나, 둘.
구독 구독 me follow me.
뭐라고요?
구독 구독 me follow follow me.
아, 울지 말아요. 다 울었어요?
그러지 마세요.
아.
진짜 그것도 눈물 나요.
울지 마, 울지 마.
아, 진짜. 아니, 좀 찍히는 게 또 이렇게 잖아요.
울지 마. 이거요. 응.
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항상.
행복?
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진짜요? 우리 같이 행복해. 아니, 울지 말고.
아, 나 어떡해. 아, 아 어떡해.
울지 마, 울지 마, 울지 마.
아,
울지 마. <laughs> 뭐야, 귀엽잖아. 몇 살이길래요? 몇 살이에요?
아, 저 나이 많아요.
나이 많다고요? <laughs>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, 나이 많은?
나이 많은데, 어, 너무 오랫동안 좋아해서.
네. 아, 진짜요?
아, 나름 그래도 꽤 저 처음 인스타 할 때부터 계속 챙겨봤거든요.
네. 아, 진짜요?
어떻게 알아가지고 처음엔 입매가 너무 예뻐서 보다가 눈이 또 예뻐서 보다가 또 인간적인 매력에 빠졌다가
오, 고마워요. 아, 인내가. 네. 어, 네. 아, <laughs> 내가 또 이렇게 앞에서 칭찬을 듣고 있다, 또.
꿀, 꿀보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또 보다가
네, 꿀보도 귀엽고, 음.
힘들어하는 모습 보면서 또 옆에서 울다가
아, <laughs> 아니, 왜 울어? 아, 다른 사람 감정에 약간 빙의 잘하는 타입? <laughs> 아, 네.
좋아하는 사람한테는 감정을 잘해요.
아, 아, 진짜요? 어머 세상에.
저 성덕이에요.
성도, <laughs> 언니 사진 찍었었죠?
네.
그죠? 그런 거 같아. 찾아보세요, 본인 사진.
아, 저기 있다.
어디? 어디? 아, 딱 찾았네. 여기 딱 있어요. 마음에 들어요, 근데 사진?
네, 마음에 들어요.
아, 진짜? 정말요? 정말인가요?
포토샵 안 한 거예요?
포토샵 안 했어요. 아, 저 포토샵 잘 안 하거든요.
아,
만족해요?
네, 완전.
<laughs> 아, 이거 두 개. 내가 원래 한 장 해주는데 두 장 해줬어요. 잘 나와가지고. 근데 마음에 들어요?
네, 되게 놀라운 것 같아요.
진짜? 어떤 게 더 마음에 들어요? 둘 중에?
저는 이거.
아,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? 난 이게 좋은데.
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?
아니, 뭐 색감이 나는 그냥 개인적으로요. <laughs> 아니, 그때도 그냥 이렇게 하고 오지 왜 이렇게 하고 하자. <laughs> 지금 모습 잘 나온 것 같은데 약간 사무라이 마냥.
가운데 배치하신 이유가 있네.
<laughs> 아니요, 아니 뭐.
아니, 그러니까 착시 효과 같아. 여기 있어도 보는 것 같고, 여기 있어도 보는 것 같고, 여기 있어도 보는 것 같아.
꿀보 사진을 찍고 있는 매양이. 그렇지, 가만히 있어요. 여기 있어요. 옳지, 예뻐요.
아니, 졸려, 지금. 불쌍해.
아, 졸리다. 야, 진짜 졸리다. 졸리다, 졸리다. 아이고, 아이고, 어구.
아, 어떡해. 왜 이런 거야?
아니, 왜 그러고 자? 뭐야? 야, 야, 뭐야? 우리 꿀보 전시회 하는 동안 계속 졸렸어? 낮잠도 못 자고? 잘 놀더만? 이제 자. 남자 군단들과 사진을 아 저기 저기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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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줘서 고마워.